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에 말씀드릴 거는 이제 플랫폼 이적과 관련해서 제가 좀 공지를 해드릴 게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는데 뭐 짧아요. 어, 일단은 저는 유튜브랑 트위, 뭐 치지직, 아프리카 이 세 가지 플랫폼 중에서 이적을 결정을 하고 있고요. 어, 트위치 방송은 제가 아마 서비스 종료? 아마 일, 이월 때까지는 그냥 좀 하다가 간해보면서 갈 것 같은데 일단은 이게 생각 중인데 여러분들 위에 제 메모장으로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적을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고, 현재 제 방송의 컨셉 같은 거를 말씀드리면 재미가 있진 않잖아요. 사실 재밌어 하시는 분들은 너무 감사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제 제이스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 많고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실력이랑 강의, 그 다음에 제이스란 챔피언을 어떻게 하냐, 그냥 단기간에 정보성 유튜버, 뭐 정보성, 정보성 방송 이런 느낌의 비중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이제 김망치의 주 시청자층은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대한민국이 오십일 퍼센트예요. 근데 이제 스페인이 그 두 번째로 십사 퍼센트고 나머지는 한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들입니다. 그러니까 절반이 다 외국인 시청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외국인 시청자를 무조건 데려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송출을 기본 베이스로 할 거고요. 그리고 아프리카티비와 치지직 플랫폼 둘 중 하나를 동시 송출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는 외국인 시청자가 올 수 있는데 아프리카와 치지직 같은 경우는 국내 플랫폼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접근성이 매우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킬 수밖에 없고요. 자, 두 플랫폼 중에 고민을 하고 있는데 뭐 방송 성향과 뭐 스트리머들 그리고 시청자들 의견들 뭐 여러 가지 종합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치지직으로 좀 가는 쪽으로 계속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일단 조금 꺾이고 있어요. 아직 사실 사 대 육 정도? 그래서 두 플랫폼별 제가 생각하는 장단점이 좀 있는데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되게 안정적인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가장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하거든요. 환경만 놓고 봤을 때는 뭐 대회랑 뭐 이런 <clears throat> 후원 유도 시스템 이런 게 가장 활성화가 제일 잘 돼 있는 선택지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커야 유도가 되는 거지 사실 저 같은 사람은 힘들거든요. 저같이 이제 잔잔하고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 혼자, 혼자가 중요해요. 혼자. 혼자 클 수가 없는 것처럼 보였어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리고 대부분 저랑 비슷한 성향을 가진 실력 있는 분들은 씨케이라는 천상계 내전에 참가를 하시거든요. 그렇게 해서 자기 이름을, 어, 좀 넓히고 홍보를 하면서 크는 구조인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원챔이기도 하고 혼자 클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 뭔가 아프리카에 좀 이런 씨케이 같은 좋은 컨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지 않을까. 당장 제가 챔피언 연습을 해가지고 나간다고 해봐요. 너구리 같은 그런 말도 안 되는 선수들 지금 널, 지금 있는데 제가 어떻게 단기간에 챔프 연습해서 그런 사람들이랑 비빌 수 있겠어요. 그럼 이- 오히려 이도저도 안 되는 선택지가 될 것 같아서 씨케이는 못할 것 같거든요. 네, 아무튼 뭐 그렇고, 그리고 두 번째, 이게 가장 큰 이유긴 한데, 제가 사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맨 처음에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뭐 트위치를 가고 뭐 유튜브도 갔다 오고 뭐 아프리카도 동시 송출해보고 뭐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보고 저 카카오티비도 갔다 오고 여러 가지 다 갔다 와봤는데, 어, 다른 플랫폼에서는 다 괜찮은데 유독 아프리카에서만 잘 안 돼요. 아프리카에서만 유독. 어, <clears throat> 유독 그래요. 유독. 다른 방송은 뭐 오십 명 이상 보고 뭐 사십 명 이상 보고 최소 어느 정도 좀 방송 상단에 뜰 수 있는 그런 건덕지가 이제 좀 기회가 있는데 아프리카는 너무 없어요. 다섯 명도 안 나오고 막 그래서 아예 최하단으로 가 있어서 유입 자체가 안 되는 상황이 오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좀 두렵습니다. 아프리카는 너무 두려워요. 제가 지인들도 있고 뭐 어떻게든 합방을 할 수는 있겠지만 사실 그런 것도 단기간인 거고 그런 분들이 저, 제 방송에 오실 거라고 실제로 그때도 오지 않았고, 어, 왜냐면 제가 그렇게 매력이 있는 방송은 아닌 것 같아요. 아프리카 티비 내에서. 그래서 계속 이것 때문에 꺾이려고, 꺾이고 있는데 아무튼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치지직 같은 경우는 트위치랑 굉장히 흡사해요. 유아이가. 그냥 반 트위치라고 생각, 그냥, 그냥 트위치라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뭐 천팔십, 육십 프레임 지원하고 뭐 다시 보기 클립, 그러니까 뭐 이런 거에 비해서 뭐 굉장히 친숙하다. 기존의 제 시청자들이 굉장히 거부감 없이 이제 그대로 넘어와 주실 수 있다. 뭐 이런 좋은 점이 있지만 불안 요소라는 거는 역시 새로 만들어지는 플랫폼이라는 거, 이게 가장 크죠. 사실상 모험이에요. 모험. 어. 얘네들이 사실 이걸 오픈을 했다가 너무 적자가 나. 그럼 기업가 입장에서는 똑같아요. 트위치랑 똑같아. 너무 생각했던 것만큼 이윤이 안 나와. 그러면 그냥 운영도 대충하고 게을리해버릴 수도 있잖아요. 어, 이런 불안 요소가 굉장히 커버리고, 베타 서비스인데도 벌써부터 이제 막 할당량이 많으면 천팔십, 육십 프레임에서 삼십 프레임으로 낮춰서 운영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물론 이제 이게 뭐 나아질 수 있겠죠. 서버를 사가지고 뭐 어떻게든 뭐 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나아질 수 있겠지만, 이게 정식 오픈이 제가 알기로 이월달이나 삼월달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안정성 문제가 이 단기간에 해결될 거라고 생각은 넌, 전 절대 안 해요. 누가 와도 이건 힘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돈으로 진짜 찍어 누르는 게 아니면. 어, 네이버도 기업인데 이윤을 추구해야 되는데 적자만 나는 쪽에 투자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간을 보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인데, 그럼 이 안정성 문제를 보완을 하려면 간을 보면서 점점 점점 투자를 늘려갈 텐데, 그럼 못해도 일 년을 좀 잡아가지, 아, 잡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럼 그 사실 희생양이 저희거든요. 먼저 오픈런을 뛰는 사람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굉장히 불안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장단점을 생각을 하면서 고려 중인데, 설명드린 부분 외에도 여러 부분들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계속 치즈, 치지직으로 꺾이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그 아프리카 티비의 수많은 실패. 너무 망할 것 같아요. 뭔가, <laughs> 뭔가, 뭔가 잘 안 돼요. 아프리카에선 계속. 네, 친한 사람도 많은데 뭔가 제 스타일이 아프리카에서는 뭔가 적합하지 않다는 걸 뭔가 항상 느끼는 것 같아요. 너무 망하니까 항상. 이게 좀 망하는 것도 아니고 아예 <clears throat> 방송을 진행할 수 없을 정도로 망해버리는 수준으로 가버리니까 항상 갔을 때 그랬어요. 그래서 뭔가 아프리카가 싫다는 게 아니야. 저도 아프리카 자주 봐요. 좋아하는 사람들 방송 자주 보는데 뭔가 제가 하면 잘 안 될 것 같다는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게 있으니까 뭐 제 플랫폼 이적은 이제 십칠 일 날 이제 베타 서비스 치지직 나오는 거 보고 제대로 결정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